2배 이상으로 가면 일단은 저는 어느 정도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다고 평가하거든요. 그게 이제 코로나 전형적인 기간이었죠.
네네.
근데 지금의 독특한 건 뭐냐면 가격도 빠지는데 전세 가격도 빠져요. 그러니까 2배가 유지되고 있어요.
그게 사실 주택 가격 하락이 특히 초기에 전형적으로 나타난 현상이기도 하죠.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아직도 비싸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매매 가격은 빠지는데 전세 가격이 안 빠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집은 사셔야 돼요. 그럼 뭐냐면 이제 버블이 꺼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대략 어떤 정도로 보고 계신지.
제가 어디 가서 얘기 안 하는데요.
네.
<laughs> 제가
<laughs> 투자에서 가장 큰 리스크는 높은 가격 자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맞습니다.
저도 뭐 그런 이야기 많이 하고. 그럼 부동산 가격은 지금 현재로 보면 이제 버블의 정점이었던 시기에 비해서 그래도 또 상당 부분 조정받은 측면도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때는 그러니까 정점 시기에는 어느 정도 가격이 높았던 것이고 지금은 조정을 받았는데 어느 정도로 받은 거라고 보시는지 충분히 조정받은 상태라고 보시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하네요.
그게 여러 가지 측정하는 지표가 있는데, 이제 워낙 이제 부동산은 사실 어렵습니다.
네.
이유는 뭐냐면, 아까도 전제했듯이 부동산은 다른 어떤 상품하고 다른 점이 사용가치 플러스 투자가치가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주식, 뭐 선대인 선생님 주식 분석하시지만 주식은 사용가치가 없잖아요. 투자 가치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주식을 집에서 쓸 수는 없어요. <laughs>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투자 시장만 분석하면 되는데 이 독특하게 부동산은 사용할 수도 있어서 분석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일종의 버블 수준, 비싸다는 수준을 사용 가치와 한번 비교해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준보다 이 가격대가 너무 크게 벗어나면 아, 가격이 비싸다라고 일단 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사용 가치를 어떻게 계산하냐면 가장 좋은 지표가 있습니다. 뭐냐면 전세 가격이에요. 뭐냐면 전세 시장에서는, 임대차 시장에서는 절대 투자로 전월세를 살지 않아요. 그리고 투자 목적으로 뭐 매물을 내놓고 이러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실사용과 실공급이 만나서 가격이 형성되죠. 그래서 사실은 전세 가격 대비하거나 전세 가격의 흐름을 보면 이 지금 가격이 유지될 수 있느냐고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근데 예를 들면 코로나 때는 전세 가격도 마찬가지로 올렸지만 뭐 일부 지역 같은 게 전세 가격 대비해서 거의 평균적으로 보면 2배 이상의 가격이 형성됐어요. 매매 가격이.
그건 뭐냐면 일종의 사용가치보다 투자가치를 2배 이상 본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그때는 그나마 전세 가격이 계속 올랐어요.
음.
그러니까 사용가치가 상승되는 구간이었다는 거죠.
음.
근데 지금은 이제 그 사용가치가 일단 떨어지고 있습니다. 전세 가치가요. 그래서 불가피하게 가격도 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높은 가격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사용가치가 떨어지니까. 이 흐름이 일단 중요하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러면 사용가치 대비해서 투자가치 내지 가격이 몇 배 정도가 적당하냐, 이거를 사실 측정하기는 굉장히 힘든데요.
음. 음.
2배 이상으로 가면 일단은 저는 어느 정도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다고 평가하거든요. 그게 이제 코로나 전형적인 기간이었죠.
네네.
근데 지금의 독특한 건 뭐냐면 가격도 빠지는데 전세 가격도 빠져요. 그러니까 2배가 유지되고 있어요.
그게 사실 주택 가격 하락이 특히 초기에 전형적으로 나타난 현상이기도 하죠.
<laughs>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아직도 비싸다는 거예요.
음, 음,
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매매 가격은 빠지는데 전세 가격이 안 빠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집은 사셔야 돼요.
음,
그러면 뭐냐면 이제 버블이 꺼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 가격도 빠지는데 전세 가격도 빠져요.
음,
지금 절대 집을 살 때가 아니다.
음, 음,
계속 가격은 비싼 상황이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게 언제 수준이다 절대 수준을 보는 게 아니라 투자된 시장에서는 계속 유연하게 행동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플로우가 중요해요. 그래서 그 플로우 관점에서는 아직 부동산 가격은 계속 빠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는 거죠. 전세 가격 때문에.
네, 네, 네.
예.
전세 가격이 이제 사용 가치를 대변하는 뭐 시장인 건 맞는데 보통 그 매매가가 또 가파르게 올라가면 전세가도 사실은 동반해서 이제 그 끌어올려지는 현상이 사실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전세가가 분명히 사용 가치이긴 하지만 거기서도 막 이 매매 시장이 막 뜨거울 때는 전세 시장에도 가격 버블이 일정하게 생기는 현상이 있더라.
그렇죠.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한편으로는 이제 매매가 빠질 때 전세가도 뭐 한동안은 같이 빠지는 현상, 같이 동반해서 움직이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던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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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가 굉장히 또 중요한 질문을 하셨는데, 자산의 시장에서는 언제나 버블이 있죠. 그래서 전세도 가격이 계속 오르면서 버블이 낄 수 있는데요.
음, 네,
그 고점의 징후들은 뭐냐면 가격 상승률이 전세 가격 상승률보다 커요.
음,
<laughs> 그렇죠, 그렇죠.
고점에서는, 네, 네,
예를 들면 같이 가격이 오르더라도 가격이 오르는 거 대비해서 전세가가 더 빠르게 오른다?
음,
그러면 아직도 가격이 더 오를 수 있다는 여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네, 네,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2017년, 18년도였는데 가격이 오를 때도 그때도 사실 가격이 너무 오른다고 했지만 전세 가격이 더 가파르게 오르면서 그 가격을 지탱해 줄 만한 일종의 지지대가 있었던 거죠.
음, 음,
근데 반대로 뭐냐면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르면 전세가 상승률이 거기에 못 오르거든요. 그만큼 못 따라가요. 오르더라도.
음.
그게 이제 징후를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항상 저는 보는 게 제가 시장을 분석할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플로우를 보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절대 수준보다도 변화 흐름, 그리고 몇 프로 증가했고, 그리고 과거보다 몇 프로 감소했느냐가 더 중요한 지표로 제가 이제 여기고 있는 이유입니다.
음. 음. 네.
네.
지금 그 시장의 흐름을 보여주는 되게 중요한 지표를 사실 말씀해 주신 것 같고요. 사실은 저도 되게 좀 중요하게 보는 지표거든요.
네. 네.
전세가와 매매가 상승률의 어떤 변화.
맞습니다.
근데 사실은 일반적으로는 전세가라는 것이 이제 매매가보다는 쉽게 말해서 가격이 낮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전세가 상승률이 높은 게 정상이죠.
네. 그렇죠.
예, 근데 그 매매가가 더 이상 이제 상승하는 한계에 이제 부딪힐 때 나타난 징후는 오히려 전세가 상승률이 높은 게 아니라 매매가 상승률을 못 따라가더라. 거꾸로 매매가 상승률이 너무 높게 나타나면서 그게 이제 버블의 징후처럼 이제 나타난다는 말씀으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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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래도 한 몇 년 정도 기다리면 될까요? 뭐 이런 <laughs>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참 쉽지 않은 뭐 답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뭐 또 지난 주택시장 하락 사이클에 이제 그런 사례도 있고 해서 좀 대략 어떤 정도로 보고 계신지.
아, 엄청 어려운, 네. 제가 어디 가서 얘기 안 하는데요.
네. <laughs>
<laughs> 제가 오늘 선대인 TV에서 지금 제가 계속 사실은 리서치를 하고 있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 시점에 대한. 근데 시점을 맞추기가 되게 힘들죠.
음, 음,
근데 어쨌든 그런 기준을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네.
저는 시점을 언제냐면 뭐 전세가를 얘기 드렸듯이 어쨌든 전세 가격 하락이 멈추는 구간을 가장 중요한 조건의 하나라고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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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제가 2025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5년부터 전세 가격 하락이 멈출 거예요.
2025년. 네네. 음, 음, 음,
이유는 뭐냐면 우리나라가 독특하게 어떤 거냐면 이 지수와 그리고 개별 아파트의 거래 그 상관관계라지 반영이 좀 달라요.
음, 네. 네네.
굉장히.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수를 보시면 예를 들어 볼게요.
음,
전세가격 지수는 2021년 올랐고요. 2022년엔 빠져요.
음,
그래서 어떻게 일반적으로 이제 전문가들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그러면 2021년도가 전세가 가장 고점이었다? 근데 2021년 고점이 올해 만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전세 가격 바닥이 올해라는 거예요.
음, 음,
아닙니다. 예, 개별로 한번 보세요. 개별로 보시면 전세 가격이 가장 높았던 구간은 그리고 가장 거래 건수가 높게 거래된 건 2022년입니다.
2022년이 전세 가격 절대 가격이 높았고요.
음,
그 다음에 또 뭐 예를 들어서 전세 거래 건수가 50채가 거래됐다면 그중에서 평균적으로 제가 보니까 80% 이상이 지금 가격보다 높게 거래됐어요.
음, 음,
근데 2021년도에 거래된 전세 거래 중에서는 70% 밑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훨씬 많은 아파트들이 2022년도에 전세 가격 고점이었어요. 근데 이게 만기가 언제 들어옵니까? 2024년이에요. 그래서 가장 높았던 게 내년에 만기 연장 내지 신규 계약을 하기 때문에 내년에 하락폭이 더 클 거예요. 그래서 내년까지 전세 가격 하락은 불가피하다는 거죠.
음, 음, 음,
전세 가격을 보실 때 되게 중요한 건 월별로 전세 가격의 증감을 보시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매매 가격은 월별로 거래될 수 있죠.
음,
근데 전세는 월별로 거래하지 않아요.
음,
2년 전께 이 가격으로 거래되는 거예요. 그래서 2년 가격보다 지금 가격이 얼마나 차이 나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음. 네네.
그런 입장에서는 2022년도가 가장 높았으니까 그게 지금처럼 전세 가격이 형성된다면 내년에 더 심각한 절대 가격 하락을 여러분들이 보실 거고, 그렇기 때문에 내년이 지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2025년 정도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지난 주택시장 하락 사이클을 봐도 이게 집값이 조금 이제 그 바닥권에 들어왔다고 해서 또 금방 바로 반등하지는 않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좀 어떻게 보세요? 특히나 이제 이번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제 뭐 주택 가격의 고점도 훨씬 높았고, 지난 주택시장 사이클 때 비해서 전반적으로 이제 그 집을 사기 위해서 그 가계부채 규모도 너무 많이 늘렸고, 또 하나 이제 다른 건 앞에서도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 그 지난 사이클에서는 그 전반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제로 금리 또는 초저금리 상태가 굉장히 오래 지속이 됐는데, 지금 이제 인플레 충격을 최근 1, 2년 사이에 겪으면서 과거와 같은 그런 초저금리 상태로 돌아가긴 힘들지 않을까 하는 게 좀 많은 전문가들의 의견이잖아요.
네.
그런 점들을 고려했을 때 오히려 지난 주택시장 하락 사이클보다 좀 하락 구간이 길어지거나 또는 이 바닥에 머무르는 구간이 더 길어질 가능성은 없을까 궁금하기도 한데요.
예, 그런 가능성이 있는데 과거하고 좀 달라진 게 있어요.
음,
뭐냐면 한국의 부동산 시장에서 투자나 투기 수요가 엄청 늘어났어요.
음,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전세 가격이 예를 들면 전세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면 또 갭 투자가 엄청 증가할 겁니다.
음. 네, 네.
그래서 과거에는 이 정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한 아파트 단지에 막 60, 70%가 갭 투자하지 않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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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워낙 많이 증가해서 그런 또 쉽게 말해서 맛을 본 거죠.
네, <laughs> 맞아요.
<laughs> 맛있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사이클이 좀 짧아졌다는 느낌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실수요만 보면 사이클이 굉장히 길어지고 뭐 그런 상대적으로 고금리 수준이 유지되고 경기 위축이 되면 수요가 금방 살아나지 않겠지만 일시적으로 그런 변화들이 또 일어나면 투자 수요가 확 들어와서 투기 수요가 들어와서 시장에 또 변화를 일으킬 수 있어 보입니다.
그렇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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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실은 저는 전세 가격을 계속 유의해서 보는 거예요.
음,
금리가 아무리 올라도 갭 투자하면은 금리가 상관없잖아요. 그죠? 전세 가격을 그냥 껴서 사는 거니까.
음, 음,
그런데 여기서 그 주기 차원에서 한국이 임대차 보호법이 중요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처럼 낮게 거래되잖아요.
음.
그럼 4년 동안 유지되는 겁니다. 자, 이게 어떻게 시장에 영향을 줄 건가?
네, 네. 음,
과거하고 없던 거잖아요. 낮아지는 건 좋은데 중요한 건 전세가 올라야 되잖아요.
음,
근데 임대차 보호 때문에 못 올릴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이런 생각이 요즘 이제는 그런 게 과거하고 좀 달라지긴 합니다.
음,
그래서 정책 중에서 만약에 임대차 보호법을 없앤다.
음.
그러면은 또 이게 열어주는 거거든요, 문을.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그걸 잘 보실 필요가 있어요.
주택 시장을 자극하고 싶어 하는 욕구를 가진 정치권도 있으니까 뭐 그런 정책 변경을 또 시도할 수도 있겠네요. 그죠? 네, 네,
전 요즘 전세제도 뭐 개편, 뭐 대전환 뭐 이런 얘기 하는데 목적은 임대차 보호법 없애려고 하는 게 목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자꾸 듭니다.
네. 음, 음, 음. 기사 내용을 보면 상당히 그런 내용이 좀 많이 들어가 있대요, 보니까.
예, 그러니까 뭐 대개혁을 얘기하는데 종국에는 임대차 3법을 없애고 싶어 하는 게 아닐까.
네. 음, 네, 네.